울산의 겨울바람은 늘 짭조름한 바다 냄새와 공업도시 특유의 묵직한 공기를 실어 나르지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마지막 주는 전혀 다른 온도로 끓어올랐다. 공기 중에는 황영웅의 낮고 깊은 중저음이 잔향처럼 퍼졌고 거친 파도 같은 함성이 한밤중에도 끊이지 않았다. 트로트가 도시를 먹여 살린다고 언뜻 과장으로 들리지만 이번 울산전시컨벤션센터 특설무대에서 벌어진 귀향 콘서트 오빠가 돌아왔다는 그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꿔버렸다. 팔천 석 전석 매진, 양일간 일만 육천 명의 관객, 거기에 삼십오 대의 랩핑버스가 노란 물결을 만들었으니 숫자만 조차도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다. 그러나 진짜 이야기는 숫자 뒤에 숨은 사람과 도시에 있었다. 첫째 날 해질녘, 산업로를 따라 달려온 버스 행렬이 컨벤션센터 교차로를 가득 메우자 도시는 이례적으로 들떠 있었다. 울산 시민들이 고향을 살리는 불씨라 부르던 황영웅이 바로 눈앞에 있다며 휴대폰을 번쩍 들어 올렸고 해외 팬들은 낯설지만 뜨겁게 오빠를 외쳤다. 공항 리무진과 케이티엑스에서 쏟아진 여행객들이 지역 호텔 모텔에 체크인하자마자 에스엔에스에 객실 사진을 올렸고 이튿날엔 룸 추가 요청이 폭주해 일부 숙소는 간이 침대를 급히 들여놓아야 했다. 평소 주말 저녁에도 한산하던 태화강 주변 횟집들은 번호표가 두세 장씩 겹쳐졌고 영웅 세트라는 이름으로 광어 도미와 우럭의 울산 특산물 미역국을 묶어 내놓은 집은 회전율이 공장 컨베이어처럼 빨랐다. 도시 전체를 휘젓는 파라다이스 팬덤의 소비력은 역대급이라는 형용사조차 모자랐다. 편의점에서는 콘서트 공식 응원봉과 닮은 모란색 캔커피가 단숨에 동났다. 깜짝 한정판도 아닌데 왜 다 사가느냐는 점주의 질문에 팬들은 우리 영웅 색이잖아요 라며 웃었다. 신용카드 승인음이 울리는 만큼 지역 자영업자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고 한 노포 사장님은 코로나 이후 이렇게 북적거리는 건 처음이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그 주변 골목에서는 버스킹이 즉석에서 열렸다. 지방에서 올라온 고등학생 밴드가 황영웅의 뜨개옷을 록 버전으로 연주하자 지나가던 중년 관객이 스마트폰을 들고 합창에 합류했다. 트롯과 록, 십 대와 육십 대가 엉킨 이 장면은 황영웅이 울산에 불러온 세대 융합의 작은 축도였다. 무대 안에서는 더 거대한 서사가 쏟아졌다. 오프닝을 알리는 드럼 롤이 터지자 스크린에 오빠가 돌아왔다 여섯 글자가 새겨지고 황영웅이 검정 롱코트 차림으로 위풍당당하게 등장했다. 관객석은 초속 백 킬로미터짜리 환호로 흔들렸다. 그리고 첫 곡 뜨거운 고향이 끝나기도 전 스탠딩석 사천 명이 일제히 응원봉을 두 손 높이 들어 올리며 노란 파도를 쳤다. 그는 집에 돌아오니 더 떨린다는 말과 함께 자신의 초유중 우고 동창을 무대 앞으로 초대했고 무뚝뚝한 울산 사투리로 못생겼다.
놀리며 웃음을 터뜨렸다. 그 솔직함이 스포트라이트보다 눈부셔 관객들은 박장대소했다. 하이라이트는 두 번째 날 조덕배와의 합동 무대였다. 그대 내 마음에 들어오면의 전주가 흐르자 오십 대 관객이 눈시울을 붉혔고 이십 대 팬은 노래가 끝날 때까지 휴대폰을 내려놓지 못했다. 세대 격차를 유려하게 지워낸 이 듀엣은 지역 방송국 뉴스 오프닝을 장식했고 울산이 잠시 멈췄다는 앵커 멘트까지 끌어냈다. 이어진 영웅 다방 코너에서 황영웅은 직접 관객 사연을 읽어주며 자리에 내려가 어깨를 토닥였다. 그가 울산이 준 힘으로 전국 다시 달리겠다고 말했을 때 조용하던 삼 층 마지막 줄에서까지 믿고 가 라는 외침이 번개처럼 퍼졌다. 콘서트가 끝난 뒤 도시에는 또 다른 드라마가 시작됐다. 팬들이 남긴 호텔 키링, 현수막, 포토존 스티커가 에스엔에스에 한꺼번에 업로드되자 울산시는 문화관광국 공식 계정으로 황영웅 덕분에 울산이 뜨겁다고 올렸다. 해당 게시물은 세 시간 만에 오만 좋아요를 돌파, 지자체 계정 사상 최고 기록을 찍었다. 공연 양일간 지역 숙박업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백팔십칠 퍼센트 상승, 식음료 매출은 백구십이 퍼센트 상승, 택시 호출 건수는 일만 사천 건을 넘겨 기사들의 퇴근이 즐거운 날이라는 후기가 이어졌다. 학계에서는 가수 팬덤 지역경제 상생 모델을 연구하겠다며 세미나 개최를 예고했다. 황영웅 본인의 메시지 역시 도시를 움직이는 기폭제였다. 그는 팬카페에 평생 동행하자는 짧은 글을 남겼고 그 직후 동방사회복지회는 선한스타 상금을 담아 보호아동 교육비 백오십만 원이 기부됐다고 발표했다. 팬들은 울산 공연의 표값이 사회로 돌아갔다며 자발적 모금에 다시 불을 붙였다. 하루 만에 추가로 삼백만 원이 모여 연말엔 누적 기부 오천만 원 돌파가 예상됐다. 팬들 스스로 공연을 보고 도시를 살리고 아이를 키웠다는 해시태그를 달면서 일종의 문화선순환 캠페인이 번졌다. 또 하나의 전설은 랩핑버스 삼십오 대였다. 버스 기사들은 이 정도 규모는 월드컵 때나 봤다고 놀랐다. 노란 랩핑 위에 오빠가 돌아왔다 슬로건이 달리고 창문마다 팬들의 응원 문구가 붙어 있었는데 이 버스들이 천천히 일렬로 컨벤션 센터를 빠져나가는 장면은 드론 촬영으로 생생히 중계됐다. 영상 조회수는 사흘 만에 삼백오십만 회를 넘겼고 각국 트롯 커뮤니티에서 동네 교통까지 바꿀 팬덤이라는 댓글이 줄을 이어다. 그 열기가 일산, 창원, 광주, 부산 콘서트 예매 전쟁으로 직결되어 예매창이 열린 지 십 분 만에 매진 배지가 붙었다.
예매 서버가 일시 지연된 덕에 아이티 커뮤니티에는 트롯 덕분에 티켓팅 리허설 완료라는 농담까지 떠돌았다. 업계 관계자들은 황영웅은 더 이상 불타는 트롯맨 출신 신예가 아니다. 팬덤 커뮤니티, 지자체, 소상공인, 미디어를 아우르는 거대한 플랫폼 자체라 평했다. 실제로 그의 음원은 발매 일주일 만에 다섯 개 스트리밍 플랫폼 트롯 차트 일 위를 석권했고 팬카페 파라다이스 회원수는 육만 명 돌파 후 일주일 만에 육천오백 명 이상 추가됐다. 브랜드 평판 지수도 전년 대비 백사십팔 퍼센트 상승하여 대형 광고주들이 줄을 서고 있다. 한 가수가 도시 경제를 견인한다는 말이 과장이 아닌 이유다. 흥미로운 건 팬들의 소비 패턴이다. 단순히 공연 티켓을 사고 굿즈를 구매하는 선에서 끝나지 않는다. 울산 지역 공방에서 제작한 한정판 머그, 미술관과 협업한 리미티드 포스터, 그리고 울산 미역으로 만든 수제 라면까지 영웅 굿즈로 편입되며 품절 행렬을 만들었다. 현지 청년 창업자들은 황영웅 덕분에 꿈이 생겼다고 말했고, 울산시는 트로트 incubating 펀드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하지만 이 모든 찬란함 뒤에는 한때 논란으로 스포트라이트에서 밀려났던 황영웅의 고독한 시간이 겹겹이 자리한다. 그는 재기 무대마다 과거를 피하지 않고 솔직히 털어놓는 것으로 진정성을 증명했다. 팬들은 그 진심에 응답했고 이번 울산 귀향 공연은 신뢰가 예술로 환원되는 순간을 보여줬다. 그가 어제보다 나은 노래로 오늘보다 뜨거운 마음으로라며 울먹이듯 말할 때 관객들은 같이 간다는 합창으로 화답했다. 눈물과 환호가 교차한 그 밤, 트로트는 개인의 서사를 넘어 도시의 역사로 편입됐다. 이제 겨울은 일산과 창원을 거쳐 광주, 부산으로 달려간다. 울산에서 시작된 온기는 남동체육관 칠천 석 매진, 일산 킨텍스 전관 매진을 예고하고 마지막 부산 콘서트까지 총 사만 석 이상의 티켓이 순식간에 동나리라 전망된다. 지역마다 트로트 관광 패키지가 출시되고 있으며 황영웅의 이름은 예약 사이트 노래를 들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도시와 도시를 잇는 축제에 동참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단순히 검색어 일 위를 차지했다.
결국 이번 울산 레전드는 트로트의 힘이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 시범 케이스가 되었다. 노래 한 곡이 도시 경제를 살리고 팬덤의 에너지가 지자체 정책을 바꾸며 기부와 선행이 다시 팬덤을 성장시키는 문화산업사회 삼각순환 구조가 마련된 것이다. 트로트가 도시를 먹여 살린다고? 라는 질문은 이제 그렇다. 그리고 더 멀리 갈 것이다라는 답을 얻었다. 황영웅이 떠난 뒤에도 울산에는 황영웅의 흔적이 남아있다. 콘서트 현수막이 바람에 펄럭이고 커피숍 스피커에서는 오빠가 돌아왔다를 틀어달라는 요청이 이어지며 골목식당 간판에는 영웅 특선 메뉴가 붙었다. 사람들은 밥을 먹으며 커피를 마시며 문득 흥얼거리다가 미소 짓는다. 그것이 음악이 도시를 살리는 방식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무대 위에서 팬들의 어깨를 토닥이며 평생 함께 가자고 속삭인 한 남자 황영웅이 있다. 이번 겨울 울산의 거리 곳곳에 흐르는 따뜻한 온기는 그의 목소리와 팬들의 심장이 만들어낸 레전드 기록의 증거로 오래 남을 것.